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삼성전자. 하지만 그 시작은 대구에서 건어물을 팔던 작은 회사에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취준생이라면 은행에서 과연 돈을 빌려줄까요? 아닐 겁니다. 그런데 취업만 한다면 대출이 너무나도 쉽게 나옵니다. 큰 기업으로 가면 갈수록 은행에서 직접 출장 대출을 나오다 못해 회사 내에 은행까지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은 취업하기 전이나 후나 똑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냥 상황이 바뀌어서 직업을 가진 것 뿐이에요. 여러분의 가치와 본질이 바뀐 게 아니라는 거죠. 주식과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21년 26억까지 갔던 은마아파트 10억 가까이 떨어져 17억까지 갔지만 2023년 현재 21억까지 올라왔습니다. 사실 아파트가 뭘 어떻게 한 게 아니에요. 전 세계적인 흐름, 경기, 신규 주택수, 유동성에 따라서 가격만 바뀌었을 뿐이라는 거죠. 즉, 가치와 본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우리는 주변 말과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적정 가치에 도달하면 매수해야 됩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말처럼요. 어떤 시험에서 1점 차이로 아쉽게 떨어지면 어떨까요? 사실 본인만 아쉬울 뿐이지 왜 떨어졌는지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아요. 과정은 생략하고 그냥 결과만을 궁금해할 뿐입니다. 거지가 다가와서 주식, 부동산 이야기하면 들으시겠어요? 돈 버는 방법 알려준다고 하면 들으시겠냐는 거죠. 결국 경쟁에서 이기고 가야 됩니다. 우리나라의 대표기업 삼성전자, 1938년 대구에서 농산물 수출과 미군에게 국수 판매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기네스북 인증까지 받았던 조흥은행 기억하시나요? 잘 모르실 거예요. 경쟁에서 밀리고 패배했기 때문에 사람들 기억에서 자연스럽게 잊혀졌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던 배달업체. 하지만 치킨 게임에서 승리한 배달의 민족만 살아남았고 그때 있던 업체들 기억도 잘 나지가 않아요. 아무튼 이렇게 글로벌 치킨 게임에서 당당히 승리하고 살아남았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세계적인 기업이 될 수 있었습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어요. 축구에서 공을 잡으면 끊임없는 방해와 태클이 들어오는 것처럼 누구나 겪는 일입니다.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건강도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심적으로도 모두 다 힘든 거죠. 나만 힘든 게 아니라 주변 모두가 힘들고 경쟁 업체 역시 힘들다는 걸 알게 되면 버틸 힘이 생겨요. 주변에서 지쳐 떨어질 때 우리는 몰래 웃을 수 있고 이 악물고 버티고 살아남아서 승리하는 거예요. 미국 최대 운송회사 옐로우 오늘자로 파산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경쟁업체들은 분명 웃고 있을 거예요.
독점이 가까워오기 때문이죠. 맛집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별할 거 없습니다. 살아남아서 맛집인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살아남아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투자 고수들과 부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있어요. 파산하지 마라. 파산하면 다 끝이기 때문입니다. 1억에서 10억을 만드는 것보다 0원에서 1억 만들기가 훨씬 힘들어요. 0에서 10을 곱해도 0이기 때문이죠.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고 살라는 말처럼 언제나 파산을 생각하고 리스크를 대비해서 분할 매수해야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면 한 번씩 번아웃도 오고 삶이 무기력해질 때가 있어요. 다 필요 없고 이렇게 해보세요. 먼발치에서 또는 직접 부모님 일 하시는 모습을 보던지 도와줘봐요. 그것도 하루 종일요. 우리 역시 하루하루 나이 들어가지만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에 부모님이 아니에요. 그 일을 하면서 여러분을 평생 잘 키우셨는데 어떻게 제가 침대에 누워있고 컴퓨터 게임만 하겠어요. 어떻게 무기력하게 살겠냐는 거죠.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되고 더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지금의 우리가 있기까지 힘써준 부모님들을 위해서라도 우리는 더 이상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도 부모님도 모두 편안한 삶을 위해서 반드시 돈 공부해야 됩니다. 오늘 내용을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 번째, 남들 말에 휘둘리지 말고 좋은 금액이 왔다면 분할 매수하자. 단, 절대 파산하지 말자. 두 번째, 내가 힘들면 경쟁업체도 힘들다. 그러니 포기하지 말고 치킨 게임에서 당당히 승리해서 살아남자. 세 번째, 삶이 무기력해진다면 부모님을 몰래 훔쳐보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모두 편안한 삶을 위해서 함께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